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통계청에서는 매년 어업생산 동향조사 중 다시마 조사를 하고 있는데 알고 계시죠?
네, 한 7년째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사장님 혹시 조사에 응답해 주시면서 어려우신 점이 없으셨나요?
조사하는 사람이 다시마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질문해가지고 가끔 답답한 적도 있습니다.
아, 그럼 저희가 다시마에 대해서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그래 있어.
다시마 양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합니다.
다시마는 서남쪽 전남 완도에서부터 동남쪽 부산 기장 지역에서 천혜 양식업을 하고 있는데 주로 식용이나 전복 먹이로 사용되고 있죠. 특히 완도 같은 경우 전복 양식을 많이 하니까 다시마를 먹이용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다시마의 양식 시기는 어떻게 됩니까?
대다수 다시마 양식은 12월 중순부터 7월 초순까지 약 8개월간 양식을 하고 있지요. 12월 중순부터 2월 말까지는 다시마 포자를 줄기에 끼워서 입식을 진행하고 생다시마는 3월부터 5월 중순까지 수확하지요. 건다시마는 5월부터 7월 중순 여름 장마 이전까지 수확해서 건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수와 연성식 병다 한 줄에 다시마 생산량의 월별 차이가 있는지요?
그래 있지.
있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입식 후 4개월 정도 지나면 수확하는데 8개월 정도 양식을 하니 다시마가 길고 두께도 두꺼워지면서 한 줄 무게가 증가하지.
생물로 판매하는 시기와 건조해서 판매하는 시기가 왜 다른지요?
생다시마는 주로 식용과 전복 먹이로 판매하는데 식용 같은 경우 상과 반찬용으로 판매하고 있어 연하고 부드러워야 하니 입식 개월수가 얼마 되지 않은 3에서 5월에 주로 수확하여 판매하지요. 건다시마는 주로 다시 국물로 사용돼 엽채가 두껍고 커야 하니까 입식 개월이 최소 5개월 이상 지나 5월에서 여름 장마 전에 수확을 하지.
그럼 자연건조와 건조기계를 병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두 과정을 병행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연건조는 햇볕에서 하루 정도 말리면 7, 80% 건조되고 기계건조로 100%까지 건조하여 마무리를 하게 되지.
건조 다시마의 경우 판매 단가 중 인건비, 건조 비용 등이 차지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일까요?
다시마 수확량이나 가족 경영 여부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우리는 생산 비용의 50% 정도.
저희가 전화 조사를 하게 되면 응답하기 편한 시간대가 어떻게 되세요?
새벽부터 바다에서 다시마를 수확하여 오후 1시에서 2시에 육지에 도착하게 되니 저녁 5시에서 6시 이후로 전화받기 편하지.
다시마랑 생산 시기가 겹치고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리거나 하는 게 있을까요?
쇠미역이라고도 하고 곰피라고도 하는데 비슷하게 생긴 해조류라서 헷갈려 하는데 쇠미역은 미역과라서 다시마랑 다르지.
마지막으로 최 사장님, 7, 8년째 통계조사에 응답해 주고 계신데 국가 통계를 위해 조사하고 있는 통계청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예, 통계청에서 어업 통계를 내는데 정확한 통계를 내서 우리 어민들에게 이익이 되는 어업 정책을 만드는데 기여하길 바랍니다. 통계청 화이팅!